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경희 안전가습기 50% 특가, UV살균, 스테인리스 진동자로 위생적인 저온 살균 가습을 경험하세요. 상부급수 방식의 내추럴 화이트 디자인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사용감을 드립니다. 4위입니다. 대우 스마트 자동습도 조절 가습기 5L 대용량의 리모컨까지 지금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아이닉 AI 습도 조절 가습기 iH12 Pro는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아름다우며 대용량으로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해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6L 대용량 디오프X 듀플렉스 복합식 가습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2% 놀라운 할인으로 39,900원의 촉촉함을 더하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시프이컴 심플 가습기로 촉촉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2.5L 대용량의 간편 세척까지 20,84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